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아픔과 치유의 과정을 담은 압화 작품 전시회가 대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피해 할머니들의 손길이 남은 작품과 함께 피해의 역사를 증언하는 기록물도 함께 선보이고 있습니다. 정혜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곱게 말린 꽃잎을 한 땀 한 땀 눌러 붙여 만든 압화 작품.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고 심달연 할머니가 이천칠 년 직접 제작한 전쟁 없어져야 한답니다. 대구 위안부 역사관은 고 김순악 심달연 할머니가 생전에 만든 압화 작품 열 점을 다음 달 말까지 전시합니다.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의 압화 작품은 정서적 치유와 피해 실상을 증언하는 의미로 국가 기록물로도 지정돼 있습니다.
할머니의 개인 서사라든지 이야기, 과거의 감정들을 담는 어떤 하나의 매체가 됐습니다. 어떤 시기에 어떤 고민을 했었고 그 당시에 얼마나 어려움을 겪었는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 해결을 위한 투쟁의 역사부터 피해 생존자들이 증언한 생생한 기록들까지. 이번 전시회에는 피해자들의 예술적 기록물뿐만 아니라 일본군 위안부 피해의 역사적 사실을 담은 다양한 자료들도 함께 전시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에 남아있는 위안부 피해 생존자는 단 두 분. 피해자들은 여전히 일본 정부의 진정한 사과와 배상을 바라고 있습니다.
일본은 잘못 사과하고 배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죽을 때까지 내가 이렇게 사죄도 못 받고.
광복 팔십 주년이 됐지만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은 아직 진정한 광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혜미입니다.